안녕하세요. 도시농부 필레오입니다. 오늘은 미나리 종근 나눔 이벤트와 미나리를 집에서 가꾸다 밭에 내다 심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28일에 올린 영상에서 1월에 심을 수 있는 세 가지 작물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이 영상에서 집에서 미나리 가꾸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미나리는 물이 잠겨 있는 논에서만 가꾸는 것으로 알고 밭에서는 잘 가꾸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미나리는 밭에서도 얼마든지 가꿀 수 있으며 오히려 밭에서 가꾸는 미나리가 잘 가꾸면은 쌈이나 샐러드 등으로 더 맛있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알고 요즘은 밭에서 미나리를 많이 가꾸고 있습니다. 밤 미나리 확산에 저도 어느 정도 역할을 했다고 자부합니다. 저는 11월 말 제가 가꾸는 텃밭에 미나리 다시 심기를 하면서 남은 미나리 종근이 있었습니다. 그동안 몇 차례 미나리 영상을 올릴 때마다 미나리를 잘 가꿔보고 싶은데 미나리 종근을 어떻게 구하느냐고 문의하는 구독자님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남은 미나리 종근으로 나눔 이벤트를 갖게 되었습니다. 아쉬운 것은 제가 가지고 있는 종근 수량이 약 300뿌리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신청을 하게 되면은 모든 분들께 다 보내드리지 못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이벤트에 참여를 희망하시는 분은 댓글로 신청해 주시면은 선착순으로 10분 정도 선정하여 한 분당 30뿌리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미나리는 가꿔보고 싶으나 이번에 이벤트에 선정되지 못한 분은 28일 영상을 참고하시어 마트에서 판매하는 뿌리 달린 미나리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어제 마트에 들렸더니 가격은 조금 비쌌지만은 뿌리 달린 미나리가 나와 있었습니다. 이제 종근을 집에서 가꾸는 방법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가꿀 용기는 구하기가 쉬운 스티로폼 박스나 고무다라 아니면 다이소 등에서 판매하는 플라스틱 용기 등 흙을 담을 수 있는 용기는 무엇이든지 가능합니다. 밑에 구멍은 뚫지 않습니다. 흙 구하기가 어렵다면 상토만으로도 됩니다. 아니면은 흙과 상토 반반씩 섞어도 됩니다. 노지에서 흙 구하기가 어렵다면은 인터넷 쇼핑몰을 검색하면은 흙이나 상토, 완숙 퇴비, 비료 등 무엇이든지 다 구할 수가 있습니다. 어제 밭에 나가 보니까 날씨가 많이 풀려서 흙이 녹아서 채취할 수가 있었습니다. 흙을 담기 전에 거름을 조금 넣습니다. 퇴비와 약간의 비료입니다. 퇴비는 가능하면 냄새가 나지 않는 완숙 퇴비면 좋습니다. 비료는 가지고 있는 복합비료나 요소비료 중 한 가지면 되고 넣는 양은 스티로폼 박스 기준 반 스푼 정도 넣습니다. 심는 간격은 약 10cm 간격으로 심어서 심고 난 다음에 이렇게 물을 한번 줍니다. 이렇게 물을 주는 것은 지금 흙은 촉촉해서 이 정도면 되지만은 물을 주는 것은 흙과 뿌리가 밀착하게 공간이 뜨지 않고 항상 모종을 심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물을 한번 주면은 흙과 뿌리가 공간이 생기지 않아서 뿌리 활착이 빠릅니다. 가꾸다가 3월이 되면은 밭에 이제 내다 심습니다. 밭에서 심을 때는 다시 퇴비와 비료를 넣고 토양 작업을 합니다. 거름을 넣는 양은 집에서보다 더 많은 양을 넣습니다. 심는 간격은 수량이 적기 때문에 약 20cm 간격으로 덤성덤성 심어도 금방 개체수가 늘어나서 미나리꽝이 가득 차게 될 것입니다. 오늘은 미나리 종근 나눔 이벤트와 가꾸는 방법에 관하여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